안녕하십니까. 4과 본문 공부하겠습니다. 제목은 Artificial Lighting, Misuse or Overuse. 자, artificial, artificial 외우십시오. 인공적인, lighting, 조명, 인공 조명, misuse, use는 사용하다죠. 앞에 mis가 붙으면 잘못입니다. 잘못 사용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사용하다 use 앞에 over니까 많이 사용한 겁니다. 많이. 그래서 여기는 어려운 말로 오용, 오용이 잘못 사용한다는 말이고요. 남용이라는 말은 더 많이 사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인공 조명의 오용, 인공 조명 또는 오용 또는 남용이라는 제목입니다. What images? 어떤 이미지? 무슨 이미지? Come to mind, come to 옵니다. To 어디로? 마음으로 옵니다. 생각납니다. 떠오릅니다. 무슨 이미지가 떠오릅니까? When 뭐뭐 했을 때. You think of pollution, pollution 오염이죠. 오염을, 당신이 오염을 생각할 때 무슨 이미지가 떠오릅니까? Sky is filled with smoke. Sky 하늘, filled 채우단데 ed가 붙어서 채워진 하늘. 무엇으로? smoke로. 연기로 채워진, 연기가 꽉 찬 하늘요. Plastic bottle, 플라스틱 병요. Floating 떠다니다죠. 떠다니는, 떠다니는 in the ocean 바다에 떠다니는 플라스틱 병 또는 maybe 아마도 chemicals 화학물질입니다. Chemicals 화학물질, bury bury 묻다죠. 묻다. 땅에 묻다인데 ed가 되어서 묻혀진 화학물질요. In the soil 토양에, 토양에 묻혀진 화학물질입니까? 이런 것들이 떠오릅니까? Pollution 하면 이 말이죠. We are all familiar with environmental problems such as air, water, and land pollution. We are all, 우리는 모두 are familiar with 무엇 무엇에 익숙하다, 친숙하다 라는 뜻입니다. Environmental, 환경의 problem, 문제, 환경 문제에 익숙합니다. 우리 모두는 환경 문제에 익숙합니다. Such as 뭐뭐과 같은, 뭐뭐과 같은 환경 문제에 익숙합니다. Air, 공기, 대기, water, 물, 그리고 land, 토양, pollution, 오염. 대기 오염, 뭐 수질오염, 토양오염과 같은 그런 환경 문제에 익숙합니다. But 그러나 there is another type of pollution. There is 있습니다. Another 다른 type 형태 of 의 다른 형태의 오염이 있습니다. 어떤 다른 형태는 분명히 이렇게 수식하겠죠. 뒤에서 뭘 수식합니까? Has been, 자, have pp. 많이 들었던 문법 시간에 아주 지겹게 들었고 힘들게 들었던 내용이죠. 현재 완료죠. 그 다음에 또 be동사 플러스 ignored pp. 두 개가 지금 합쳐진 겁니다. 짬뽕이 되어 있는 겁니다. 현재 완료, 이거는 수동태. 그래서 현재 완료 수동태라고 합니다. 해석은 어떻게 해요? 현재 완료는 과거부터 지금까지는 뜻이고 ignore는 무시하다, 수동태니까 무시되다. 무시되어져 왔다 이렇게 해석합니다. 이게 has been ignored 해석이요. 무시되어져 왔습니다. By 누구에 의해서 many 많은 또는 많은 사람, 많은 사람들에 의해서 무시되어져 왔던 다른 형태의 오염이 있습니다. Because of 무엇 때문에? 무엇 때문에? Its 그것의 seemingly 단어가 좀 어렵죠. 단어를 잘 외우십시오. Seemingly 겉보기에 harm 해로움 less 없는 해로움이 없는 무해한 nature는 자연, 여기는 특징 속성 겉보기에 해롭지 않는 성질 때문에 겉보기에는 별로 해롭게 보이지 않는 속성 때문에 많은 사람들에 의해 무시되어져 왔었던 다른 형태의 오염이 있습니다. 그것은 그런 형태는 goes by the name of light pollution. 자, 일단 goes 간다 됩니다. by 옆에 이름에 의해 갑니다. 이름에 으로 통합니다. 이름이라는 뭐라는 이름으로 통합니다. Light pollution, 조명, 빛 공해, 빛 공해라고는 이름으로 통합니다. 그것은 빛공해라는 이름입니다. 이런 말이죠. 자, word family에서 어떤 mis는 아까 틀린이었죠. 나쁜이어서 misuse 잘못 사용하는 것. Misfortune에서 fortune은 행운, misfortune은 불행. Misconduct, conduct는 행동, mis 잘못된 행동, 비행.
Behavior 행동, mis 잘못된 행동, 부정행위 이런 뜻입니다. 참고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Light pollution is generally defined as the misuse or overuse of artificial lighting. 자, light pollution, 빛 공해는 is입니다. Generally, 일반적으로, 대개, 일반적으로, is, define은 정의 내리다. 근데 ed, 비동사와 ed가 합쳐져서 수동태 됩니다. 정의하다가 아니라 정의된다. 빛 조명은 일반적으로 정의되어집니다. As 뭐뭐라고, 뭐뭐라고 정의되어집니다. 뭐뭐로 정의되어집니다. Misuse, 잘못 사용된, 잘못 사용, overuse, 넘치게 사용하는 것, 오용, 남용, 무엇에? Artificial lighting, 인공 조명. 인공 조명의 오용과 남용으로 정의됩니다. Light pollution은 인공적인 조명을 잘못 사용하거나 많이 사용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 말이죠. To put it simply. 그것을 간단하게 두면, 간단하게 말하면 이런 뜻이죠. To put it simply. When too much light is used, too much, when 뭐뭐 했을 때, too much, 아주 많은 빛이 is used, 사용되어질 때. 이것도 사용하다, 수동태, 사용되어진다. 또는 많은 빛이 자, point up to the sky. <coughs> 하늘로 point to, point up. 죄송합니다. Point up은 향하다죠. 향하다. 하늘로 향해진다. 이 말 여기 is, 여기 수동태요. Is used or pointed. Point는 가리키다고 가리켜진다 해서 향해진다. 하늘로 향해진다. 아주 많은 빛이 사용되고 하늘로 향해질 때 it 그것은 comes in contact with the dust, water and clouds in the atmosphere. 자, it은 뭘 가리킵니까? 그것은 빛이죠, 빛. 그 많은 빛이, 아주 많은 빛이 come, 갑니다. 됩니다. Come in contact, contact하게 됩니다. Contact로 옵니다. 그러니까 contact하게 됩니다. 접촉하게 됩니다. 그 아주 많은 빛이 무엇과 접촉하냐면 dust, 먼지와 물과 cloud, 구름, 을에 접촉합니다. 어디에 있는? Atmosphere는 대기라는 뜻입니다. 대기. 대기 중에 있는. 공기 중에 있는. 그 하늘 그 대기 중에 그런 먼지나 물과 구름과 접촉하게 됩니다. 그 빛은 그 아주 많은 빛이 하늘로 쏘아지고 인공 빛이 쏘아지고 그 빛은 bounce off, 튕겨나갑니다. 튀어오릅니다. bounce, 그 bound잖아요. 그래서 튀어오릅니다. Them, 그것들을, 그거 뭐였어요? 뭐예요? 그것들이 이거겠죠, 지금. dust나 water나 cloud겠죠. 거기에 접촉하고 빛이 그런 먼지와 물과 그런 구름을 위해서 튀어나옵니다. 그리고 이 scatter, scatter는 흩뿌리다, 또 수동태, 흩뿌려집니다. 수동태가 원래 많이 쓰입니다. 그런 빛이 흩뿌려져요. All over the sky. 하늘 전체. 하늘 전체에 뿌려집니다. Creating, 만들면서 a glow, 빛을 만들면서. 그래서 그것을 빛을 만들면서 하늘에 빛이 뿌려집니다. 그런 얘기입니다. 불빛을 만든다. glow가 불빛이라는 뜻이에요. Creating, 만들면서. Some people may innocently wonder, what's the big deal? 좀 말이 어렵네요. Some people, 어떤 사람들은 may 뭐뭐 할지도 몰라요. Innocently, 천진난만하게 이거예요. 천진난만하게 wonder, 의아해하다. 의아해할지도 모릅니다. 어떤 사람도 의아할지 몰라요. What is the big deal? Big deal이 뭡니까? Big deal은 큰 거래잖아요. 큰 거래니까 무엇이 큰 거래지? 의역을 하면 이건 통째로 자주 쓰이는 말로 정리합시다. 그게 뭔데? 그게 뭐가 대수인데? 이런 말입니다. 그게 무슨 대수야? 이 말이에요. 그게 어쩐데? 그래서 어쩐데? 이런 말이에요. 그게 뭔 대수인데요? 라고 천진난만하게 물어볼지도 모릅니다. The glow, 그 불빛은 makes it easier to see at night. 만듭니다. It 가짜 목적어. Easier 더 쉽게. To 이하가 진짜 목적어. 아주 유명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쉽게 만듭니다. 더 쉽게 만듭니다. To see at night. 밤에 보는 것을. 불빛이 뿌려지고 흩뿌려지고 구름과 부딪혀서 흩뿌려지면 뿌한 빛이 만들어지겠죠. 그런데 그 불빛은 우리가 밤에 볼 수 있는 걸 더 쉽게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얼마 뭐 더 나은 거 아니야? 또는 뭐가 대수지? What's the big deal? 그게 무슨 대수야? 그런 얘기입니다. 그렇게 말할지도 모른다는 얘기예요.
No one, 어느 누구도 아니다. Could 할 수 있, argue 논쟁, 어느 누구도 논쟁할 수 없습니다. 반박할 수 없습니다. The fact, 사실에, 어떤 사실을 반박할 수 없어요. 어떤 사실? Light, 빛이 allow 허락합니다. People 사람들이 to see better in dark 어둠 속에서 in the dark better 더 잘 see 보는 것을 허락할 것이다 라는 사실을 반박할 수는 없어요. 빛이 뿌하니까 하늘이 검은 검은 dark sky가 조금 밝게 바뀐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둠 속에서 더 잘 볼 수 있는 것을 허락하는 것은 그러한 사실을 너무 반박할 수는 없습니다. 반박하는 사람은 없어요. But 그러나 여기가 진짜 하고 싶은 얘기가 나오는 What they fail to realize 어떤 것 they 그들이 fail to 할 수 없다요. 실패하다니까. Realize 깨닫다. 깨달을 수 없는 것은 그들이 깨닫는 걸 실패하는 것은 그들이 깨닫지 못하는 것은 that 이하입니다. That 이하입니다. Is가 이다니까. 뭐입니다. The glow 그 불빛이 actually 실제로 robs 뭐예요? 빼앗다죠. 빼앗다. Them 그들에게 무엇을 빼앗다? Their stars 그들의 별을 빼앗는다. 실제로 그 불빛은 그들에게 별을 빼앗는 것입니다. 깨닫지 못하는 것은 불빛이 하늘에 부딪혀서 인공빛이 하늘로 쏘아지고 인공빛이 뭐 구름과 공기와 먼지와 물에 부딪혀서 흩뿌려지고 그러면 불빛이 만들어지는데 잘 볼 수는 있다. 그렇지만 우리는 우리가 깨닫지 못하는 것이 뭐냐면 실제로 그 불빛은 별을 없애버린다. 별을 제거해버립니다. 그 말입니다. 됐죠? Rob A of B, A에게 B를 빼앗다. The glow increased the brightness of the dark areas of the sky. 그 불빛은 increase 증가시킵니다. The brightness 밝음을, 밝기를 무엇에? 무엇에? The dark areas of the sky. 하늘의 어두운 위치에, 어두운 지역에 밝기를 증가시킵니다. 하늘의 어두운 부분을 밝게 만듭니다. Which 그것은 이거죠. 그리고 그것은 reduce 줄여줍니다. 뭘 줄여줘? The contrast of stars against the dark sky. Contrast는 뭘로 그래요? 대조라는 뜻이 대조. 대조라는 뜻입니다. 대비. 무엇에? 별을. Against 무엇에 대한. 어디에?
Dark sky. 어두운 하늘에서 별의 대비를 줄여줍니다. 무슨 말이냐면 어두운 하늘에서 밝은 별이 있으면 이게 대조가 되는 거거든요. 대비가 되는 건데 하늘이 밝아버리면 그런 대비, 어두운 하늘과 별의 대비가 줄어진다 이 말이에요. 별이 대조되는 게, 대비되는 게 줄어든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별이 제거된다는 얘기고. When was the last time you saw a sky full of bright stars? 자, 언제입니까? 언제입니까? The last time, 마지막 때가. You saw a sky. 당신이 하늘을 본. Full of 뭐뭇으로 가득 찬. 뭐뭇으로 이렇게 수식하죠. 가득 찬. 무엇으로? Bright stars. 밝은 별. 밝은 별들로 가득 찬 하늘을 본 적. 그 마지막 때가 언제입니까? 여러분, 밝은 별이 꽉 차 있는 하늘을 본 적이 마지막 때가 언제입니까? In the past, 과거에는 about 2,500 stars were visible to the naked human eyes. Human eye. 자, 과거에는 about 약 2,500개의 별이 visible, 볼 수 있는, 예, 볼 수 있는, 눈에 보였습니다. 누구에게? Naked 뭐예요? 벌거벗은이죠. 원래 벌거벗은, man, 벌거벗은 인간 눈, 뭔 말이에요? 인간의 그냥 눈으로 이 말이에요. 인간의 눈, 인간의 육안으로, 안경 같은 거 말고 그냥 인간 눈으로 보여졌습니다. 2,500개의 별이 예전에는. 요 말입니다. 자, 여기까지 공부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